사십 대 엄마의 여름 일상. 안녕하세요. 행복한 엄마 이야기입니다. 칠월 십일 국소마취로 수술했어요. 일 박 이 일 병원 입원. 태어나자마자 먹고 싶었던 먹태, 엄마 빨리 나으라고 아들이 사줬어요. 퇴원 후 통증이 있어 초육 아들이 설거지도 해줬어요. 고마워 아들. 어느 정도 회복하고 나가고 싶었던 백일장에도 참가했어요. 제십삼 회 둔촌 백일장. 주재원으로 해외에 나간 동생네가 방학과 휴가를 맞이해서 한국에 들어왔어요. 남편이 좋아하는 과자와 라면을 사다 줬어요. 더운 날에는 아들이랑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푹 쉬었어요. 조카와 롯데월드도 가고 물건은 평소처럼 항상 끝까지 다 쓰고 모아두었던 비닐 정리도 해요. 오래 신어 낡은 운동화 비우고 깔끔한 새 신발도 샀어요. 아픈 동안 외식도 하고 피자도 시켜 먹었어요. 라볶이도 해먹고 남편이 해준 소세지 야채볶음, 감자로 간식도 만들어 먹어요. 초육 아들 공부하는데 옆에 있어주고 식물 샘이라도 그렸어요. 수술 후 알바 잠시 쉬고 있는 사십 대 엄마의 일상 끝. 오늘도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